청허 스님의 어, 제, 내가 제목 붙, 제가 붙인 이름은 일 없는 일. 낮에는 차 한 잔, 밤에는 잠 한숨. 푸른 산과 흰 구름이 남이 없는 도리를 설하네. 이 번역을 지금식의 번역으로 좀 바꾸면, 낮에는 차 한 잔 마실 일 생기고 밤에는 잠 한숨 잘 일 생기네. 푸른 산과 흰 구름이 입모아 생사 없는 일을 말해주네. 이 생사가 없는 일, 이 뭐냐 이거죠. 그죠? 생사가 없는 일. 그 잠이 오고 차를 마시고, 차를 마실 때 되면 차를 마시고, 이거는 이제 사회적인 일이죠. 사람들 만나서. 밤에 자는 거는 이제 내 개인적인 일이죠. 그거, 그거 둘 다 관통하는 어떤 진리가 하나 있는데, 그건 뭐냐면 산과 구름이 말해주는 거다 이거죠. 산과 구름이 한꺼번에 공설, 입 모아서 같이 말해준다 이거예요. 뭘 말해주냐? 생사가 무생, 어, 무생사, 생사 없는 일을 말해준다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 산도 구름도 일 없는 일, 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일 없는 일. 그러니까 이 차 마시는 것도 일이죠. 그죠? 밤에 잠자는 것도 할 일이죠. 그죠? 근데 그 일이 그냥 일이야. 일을 하죠. 일을 해요. 일을 하는데 그게 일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. 무슨 소리냐면 산과 구름도, 산도 있어요. 그냥 푸른 산이 서 있어요. 있어요. 그 서 있는 것도 푸른 산의 일이에요. 그렇잖아요? 구름, 흰 구름이 흘러가요. 흘러가는 것도 일이에요. 구름한테는, 산한테는. 근데 구름과 산이 말해주는 건 뭐냐면 그게 진짜 일이냐고요. 그냥 벌어지는 거죠. 그냥 벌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의도적인 어떤 일을 가지고 하는 일이 아닌 거죠. 그게 이제 어, 굉장히 중요한 경지라는 거예요. 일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이게 불교의 진리를 잘못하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고 일은 다 해야 돼요. 아마 차도 마시고 잠자는 것처럼 모든 일을 해야 된다고. 근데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? 일이 없는 것처럼, 일이 아닌 것처럼 그 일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.